Bloom where you are planted, 너 심기운 곳에서 꽃을 피우라는 제목으로 두 번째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삶을 어려워하고 속상해하는 이유 중 하나는 내 삶의 자리를 바꿀 수 없다는 겁니다. 직장이나 사업이 어렵다고 해서 쉽게 직장 사업 바꿀 수 없죠. 내 체력, 능력, 나이, 경력 바꿀 수 없습니다. 부모님 상태, 자녀 어떻다 바꾸기 어렵습니다. 지난주에 강조한 것으로 하면 내 삶의 자리가 광야 사막이고 눈물 골짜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아요. 올 한 해 하나님이 내 삶의 환경과 자리를 많이 바꿔주실 수도 있고 또는 작년과 동일한 상황에서 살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란 말이냐? 하나님의 가능성은 뭐냐? 우리는 무엇을 소망하느냐? 심기운 곳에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것을 소망하는 거예요. 이사야 본문 위의 말씀으로 하면 광야지만 대로를 열어주시고 그 길 옆에 샘이 터지고 백합화가 피게 하소서입니다. 시편 팔십사 편으로 하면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면 눈물 떨어지는 자리마다 샘을 열어 주소서입니다. 시편 구십 편으로 하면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이에요. 변화시켜 주시고 바꿔주시는 것도 기도하고 바꿀 수 없는 삶의 자리라면 거기서 열매 맺고 꽃을 피우게 하소서를 간구하는 겁니다. Bloom where you are planted와 연결되는 신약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칠 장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네가 종으로 있을 때에 부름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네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각 사람 각각이 반복됩니다. 각자 삶의 자리가 다 다르다는 거죠. 강조점은 그 삶의 자리에서 행하고 일하고 섬기라입니다. 그 고린도전서 칠 장 문맥은 이겁니다. 결혼했냐? 결혼한 상태에서 하나님과 거하며 행하라. 미혼이냐? 결혼 안 했냐? 결혼 굳이 안 해도 된다. 미혼 상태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살아라. 결혼했는데 이혼하고 싶냐? 이혼하지 말고 그냥 살아라. 이혼했냐? 재혼하지 말고 그냥 살아라. 결혼했는데 남편 아내가 불신자로 신앙생활에 비협조적이냐? 계속 살아라. 노예냐? 자유민이 될 수 있으면 되되 종으로 살아야 되면 종으로 사는 거다. 의 문맥입니다.
그 주어진 상황 절대 바꾸지 말라, 바꿔달라고 기도하지 말라가 아니라 주어진 그 상황에서 하나님과 함께 사명 감당하라 이에요. 그걸 다윗으로 적용하겠습니다. 다윗의 아버지는 양을 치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다윗도 아버지의 양을 쳤습니다. 양을 치는 일은 남들이 다 부러워하는 일이 아니라 어렵고 또 천한 일에 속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으로 하면 천군 천사가 목자에게 나타나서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전합니다. 그때 이렇게 말합니다. 밤에 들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에게 시간적으로 밤, 남들 다 집에서 자는 시간에 못 자고 깨어있는 사람들입니다. 공간적으로 들판에, 집이 아니라 들판에 있어야 돼요. 같이 있어야 되는 대상은 사람도 아니고 짐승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군복무를 북한이 보이는 휴전선 근무를 했습니다. 낮에 자고 밤에 휴전선을 지키는 거예요. 밤에 잠을 못 잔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그때 알았습니다. 아무리 밥을 많이 먹어도 주먹을 줘도 힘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있을 때는 일 년 단위로 바꿔줬습니다. 휴전선에 있다가 이제 피바라는 휴전선 바로 뒤에 부대로 바꿨다가 또 다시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요새는 팔 개월이나 육 개월 단위로 바꿔준대요. 그러니까 힘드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제 개인 경험상 목자들이 밤에 들판에서 양을 치는 삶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조금은 이해를 합니다. 그 성경시대에 양을 친다는 것은 선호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경우 태어나 보니까 아버지가 양을 치는 자이에요. 그래서 자기도 아버지의 양을 칩니다. 그 상황을 다윗이 바꿀 수가 없습니다. 바꾼다 해도 청년이나 장년 돼서 결혼하고 독립해서 바꾸는 거지, 아버지 밑에 살면서 아버지와 다른 직업을 찾기는 어려웠습니다. 인생이 부모의 직업으로부터 정해졌어요. 오백 년 전 조선도 그랬죠. 아버지와 다른 직업을 아들이 갖게 된 때는 근대 이후입니다. 다윗은 목동이라는 상황에서 최선을 다합니다. 근거는 양을 칠 때에 양을 잡아먹으려는 사자나 곰이 다가와요. 그럼 sling stone, 물매를 돌려서 쫓아내야 했습니다. 사자와 곰은 이동 타겟입니다. 움직이면서, 고정 타겟이 아니라 움직이면서 달려와요. 그걸 돌을 던져서 맞춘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제가 한국에서 십 년 이상 매년 총을 쏴봤습니다. 대학생 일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군복무 이 년 육 개월, 또 예비군 칠 년 해서 일 년에 한 번 이상 총을 십 년 이상 쏴봤습니다. 고정된 타겟을 나도 고정된 상태에서 쏴도 다 맞추기 어려워요. 그런데 움직이는 타겟을 나도 움직이면서 총을 쏴서 맞춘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나면 십만 발당 한 명 죽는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만큼 맞추기 어렵다는 거죠. 강조점은 다윗의 삶의 자리가 목동입니다. 다윗은 그 목동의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합니다. Bloom where you are planted를 실천하는 거예요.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도 목동 때 배웠던, 연습했던 기술을 사용합니다. 골리앗이 다윗을 향해 움직이고 다가오고 다윗도 골리앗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둘 다 이동하면서 부딪히는 거예요. 다윗은 물매로 한 번에 못 죽일 수 있으니까 다섯 개의 돌을 준비해서 나갑니다. 그런데 한 번에 돌로 골리앗을 맞춰 죽여요. 평상시 다윗이 물매 던지는 연습을 성실 계속 해왔던 겁니다. 물론 또 하나님이 그 위에 역사하신 거죠. 하나님의 은혜는 인간의 성실 근면 최선 위에 부어지는 거지 게으름과 나태 위에 부어지는 게 아닙니다. 곧 다윗은 목동이라는 어려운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어려운 일, 바꿀 수 없는 삶의 환경이라고 해서 대충하지 않고 목동으로 사자와 곰을 쫓아내야 되는 물매 던지는 일에 최선을 다해요. 그걸 하나님이 쓰시는 겁니다. 그런 삶의 자세로 살아가니까 나라도 맡기는 왕의 자리를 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다윗의 삶의 자리를 왕궁으로 바꿔주십니다. 다윗이 목동을 하면서 하나님, 내가 언제까지 양치기만 해야 됩니까? 삶의 자리를 바꿔주세요. 소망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다윗의 삶의 자리를 왕궁으로 바꿔주셔요. 그 왕궁은 명예롭고 좋기만 하냐? 전혀 아닙니다. 악신이 임하는 귀신 들린 왕을 상대해야 됩니다. 교회가 신년주일, 부활주일, 추수감사주일, 성탄절과 같은 연합예배, 특별예배 때에 외부 악기 연주자분을 모셔서 같이 예배를 드렸습니다. 주로 현악기, 첼로, 바이올린, 성경 단어로 하면 수금 연주자분들을 모셨습니다. 예를 들어 악기 연주자 집사님에게 내 아버지가 귀신 들려 있습니다. 귀신 들린 아버지 진정시키기 위해서 아버지 앞에서 연주해 주세요 하면 악기 연주자들이 하겠느냐는 거예요. 정상 사람들 앞에서 연주하는 것도 긴장되고 떨리는데 귀신 들린 사람 앞에서 연주하는 것은 다 하기 싫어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귀신 들린 사울이 다윗에게 단창을 집어 던집니다. 귀신 들려있는 사람 앞에 서 있는 것도 어려운데, 악기 연주하는 것도 두려운데 거기다 칼까지 피해가면서 연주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 사울 왕이 귀신 들려 고통당할 때에 가족도 옆에 안 있으려고 했을 겁니다. 신하들은 귀신 들린 다윗, 사울과 다윗만 한 방에 집어넣고 문 닫고 다 나가 있었을 거예요. 그렇게 다윗이 혼자서 귀신 들린 왕을 상대하며 악기 연주를 해야 하는 겁니다. 다윗이 왕궁에 들어갔다고 해서 편한 삶이 전혀 아닙니다. 밤에 들판에 양들과 같이 있는 게 낫지, 귀신 들려 칼 집어 던지는 왕과 같이 있는 것은 위험하고 두려운 일이에요. 그럼 왜 다윗은 수금 연주자로 선발되어 왕궁에 들어갔느냐? 수금 연주를 잘해서 그래요. 왕이 귀신 들려 고통을 당하자 신하들이 music therapy, 음악 치료를 시도합니다. 수금 잘 타는 자를 뽑아요. 거기에 다윗이 선발됩니다. 그 말은 다윗이 양을 치면서 전문 연주자가 아니어도 취미로 했다 해도 열심히 수금 연주를 했다는 거죠. 그게 인정이 되니까 왕궁에서 선발을 한 겁니다. 곧 다윗은 손에 돌이 주어지면 물매 던지는 연습 최선을 다해 잘 합니다. 손에 수금이 주어지면 역시 열심히 연습합니다. 나중에 군인이 돼서 칼이 주어지면 용맹하게 싸웁니다. 또 손에 펜이, 연필이 주어지면 시편의 최대 저자로 기도문을 써요. 강조점은 다윗이 원치 않는 삶의 자리 형편 가운데 있지만 그 가운데서 최선을 다한다는 거예요. Bloom where you are planted의 삶을 살아요. 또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도우십니다. 양치기로 있을 때에 사무엘이란 선지자를 붙여주시고 왕궁에서 있을 때에는 사울 왕의 아들 평생의 친구 요나단을 붙여주셔요. 곧 다윗이 나도 꿈과 비전이 있는데 왜 양치기와 목동을 해야 되냐? 청년 되면 집 나가서 독립하고 살아야지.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삽니다. 그때 하나님 도우시고 도울 사람들 붙여 주십니다. 악신이 임한 왕 앞에서 수금 연주하라고 하면 최선을 다해요. 그래서 다윗이 수금 연주를 했을 때에 귀신 들린 사울이 진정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자리를 옮겨주십니다. 그럼 이번 자리는 쉽냐? 역시 어렵습니다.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군대를 동원합니다. 공권력까지 동원이 돼요. 그래서 다윗이 동굴에 숨어 지내고 유대 광야를 전전하며 살아갑니다. 그 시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시편이 백오십 편인데 다윗의 시가 칠십사 편 사십구 퍼센트고 대부분이 supplication, 탄원시, 못 살겠다 죽겠다 눈물 난다 어려운다의 내용입니다. 다 사울 왕을 피해 도망 다닐 때 쓴 시들이에요. 하나님이 내 눈물을 병에 담아서 헤아려 주세요. 내 눈물이 침대를 띄우나이다. 방에 물이 차면 침대 뜨듯이 내 눈물이 침대를 띄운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옮기신 자리가 동굴과 광야 사막을 전전하는 도망자 자리이에요. 그리고도 더 어려운 것은 혼자 도망 다녀야 쉽죠. 그런데 하나님이 처음에 사백 명, 나중에 육백 명이 되는 사람들과 같이 다니게 하십니다. 그럼 그 사람들은 도움이 되냐? 그 사회에 빚진 자, 억울한 자, 도망자들입니다. 오죽하면 왕이 죽이려는 다윗에게 붙겠어요. 다윗 죽을 때 다 같이 죽어야 되는 형편인데 다윗을 의지합니다. 곧 다윗 자신도 어려운데 육백 명의 사람을 챙겨야 합니다. 그럼 그 육백 명은 절대적으로 다윗을 돕냐? 그것도 아닙니다. 시글락 사건으로 하면 자기들에게 손해가 오자 다윗을 돌을 들어 죽이려 합니다. 역시 어려운 삶의 자리에 처해 있습니다. 다윗은 거기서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합니다. 전술한 시편의 기도가 그거예요. 그 자리에서 꽃을 피운다는 이겁니다. 그 육백 명 부담되고 어렵지만 결국에 다윗의 군대가 됩니다. 다윗이 왕이 되어야 되는데 왕이 된다고 저절로 왕권이 생기는 게 아니죠. 지지 기반 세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 광야에서 어려울 때 같이 했던 육백 명이 군대 장관도 되고 캐비넷 내각도 돼서 다윗의 왕 시절을 돕습니다. 뭘 강조하는지 다 아시죠? 우리가 삶의 자리, 건강 형편 바꿔달라고 당연히 기도해야 됩니다. 병약한 자리에서 건강한 자리로 옮겨달라 기도해야 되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바꿔달라 당연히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당장 바뀌지 않는다면, 하나님 일정 기간 그 자리를 지키라 하신다면 우리 뭘 소망하느냐 이에요. 어렵고 힘들다고 원망하고 불평만 할 게 아니라 Bloom where you are planted, be fruitful where you are sowed. 심기운 곳에서, 뿌려진 곳에서 열매 맺고 꽃을 피우소서를 간구하는 겁니다.
설교 시작에 강조한 대로 사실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거 많지 않습니다. 내 나이, 건강 상태, 부모님, 자녀, 형편 쉽게 바꿀 수 없죠. 올해도 작년과 동일한 상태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가능성, 우리가 믿는 건 뭐냐? 내 삶의 자리에서 꽃을 피우게 하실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이에요. 내 아버지가 되신다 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네. 그렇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눈물 떨어지는 곳마다 샘들이 열리고 가는 길마다 백합화 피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능치 못한 일이 없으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네. 그 하나님께 올 한 해를 맡기고 소망하고 의지하고 간구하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살 길이에요. 내가 선 자리에 있어야 되는 곳에서 열매 맺고 꽃을 피우게 해달라고 간구하세요. 그렇게 하나님 의지하고 소망하고 이기고 승리하고 살아가는 우리와 자녀 교회 한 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찬송하고 주신 말씀 붙잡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아멘. 우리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올 한 해 이렇게 시작합니다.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하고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살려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내 인생 내 힘대로 뜻대로 계획대로 안 되고 못 사는 거 알아. 오직 위로부터 부으시는 은혜와 능력을 소망합니다. Bloom where you are planted. 심기운 곳에서 열매 맺게 꽃을 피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광야의 대로를 여시고 그 길에 샘들이 터지게 하시고 백합화 피게 하여 주옵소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눈물 골짜기, 기가 막힌 웅덩이에서 도리어 연못과 오아시스가 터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가능성을 믿습니다. 전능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주의 오른손 붙잡고 살아갈 때에 우리를 도우시고 삶의 자리도 변화시켜 주시고 또한 그 자리에 있어야 되면 사명 감당하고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소망합니다. 올 한 해를 기대합니다. 기도합니다. 믿고 의지합니다. 부르짖어 간구합니다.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아버지 도와 주시옵소서.